안녕하세요. 황금노트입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하루를 응원하며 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요즘 들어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지셨나요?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나거나 하려던 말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을 때 혹시 나도 치매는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하실 텐데요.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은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래도 우리의 소중한 뇌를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고 젊게 유지하고 싶은 마음은 모두 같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도구나 장소 없이도 언제 어디서든 쉽고 재미있게 우리의 뇌를 깨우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손가락 운동과 두뇌 게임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으니 저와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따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왜 손가락 운동이 뇌 건강에 좋다고 할까요? 우리 손에는 수많은 신경이 모여 있고 뇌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은 제2의 뇌라고 불리기도 하죠. 손가락을 정교하게 움직이는 활동은 뇌의 넓은 영역을 자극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인지 기능을 활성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손가락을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아주 효과적인 두뇌 운동이 되는 셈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를 따라 간단한 손가락 운동 몇 가지를 함께 해볼까요? 편안하게 앉거나 서서 따라 해보세요. 첫 번째 운동은 주먹 쥐고 펴기입니다. 아주 간단한 준비 운동이죠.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자, 이제 주먹을 꽉 쥐었다가 손가락 마디마디를 활짝 펴줍니다. 다시 한번 꽉 쥐었다가 활짝 펴줍니다. 이 동작을 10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하나 쥐고 펴고, 둘 쥐고 펴고 10가지 반복. 네, 좋습니다. 손가락의 긴장이 좀 풀리셨나요? 두 번째 운동은 손가락 하나씩 접기입니다. 양손을 다시 앞으로 펴보세요. 이제 엄지손가락부터 하나씩 천천히 접어볼까요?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순서로 접었다가 다시 새끼손가락부터 하나씩 펴줍니다. 새끼, 약지, 중지, 검지, 엄지. 조금 헷갈리시나요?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엄지부터 접고 새끼부터 펴고. 35회 반복. 이 동작은 손가락의 민첩성과 집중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운동은 손가락 끝 맞대기입니다. 오른손 엄지손가락 끝으로 같은 손검지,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끝을 차례대로 톡톡 찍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번엔 반대로 새끼손가락부터 엄지까지 찍어볼까요? 넷, 셋, 둘, 하나. 자, 이제 왼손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엄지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넷, 셋, 둘, 하나. 양손 각 35회 반복. 이 운동은 손과 뇌의 협응력을 높여줍니다. 마지막 손가락 운동은 양손 다르게 움직이기입니다.
이건 조금 더 뇌를 자극하는 운동인데요. 자, 한 손은 주먹을 쥐고 다른 한 손은 손바닥을 활짝 펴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이제 동시에 반대로 바꿔보는 겁니다. 주먹 쥔 손은 펴고 편 손은 주먹 쥐고 하나, 둘 바꾸고 셋, 넷 바꾸고 10회 정도 반복 어떠신가요? 처음엔 조금 버벅거릴 수 있지만 연습하면 점점 익숙해지실 거예요. 양손을 다르게 움직이는 것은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자극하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손가락 운동만으로도 벌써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드시죠? 이번에는 좀 더 재미있는 두뇌 게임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혼자 해도 좋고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면 더욱 즐겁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너무나 잘 아시는 끝말잇기입니다. 단어를 이어서 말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지만 단어를 떠올리는 과정에서 어휘력과 기억력, 순발력을 사용하게 됩니다. 혼자서 단어를 떠올리며 이어가거나 주변 사람들과 함께 주고받으며 해보세요. 산기슭같이 어려운 단어가 나오면 다 같이 웃음이 터지기도 하죠. 두 번째 게임은 숫자 거꾸로 말하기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셋, 하나, 다섯이라고 숫자를 불러드리면 여러분은 거꾸로 다섯, 하나, 셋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세 자리 숫자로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네 자리, 다섯 자리로 늘려가 보세요. 이 게임은 작업 기억력과 집중력을 기르는데 아주 좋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제가 여덟, 둘, 넷이라고 하면 여러분은 잠시 멈춤 네, 맞습니다. 넷, 둘, 여덟이죠. 세 번째 게임은 속담 또는 옛날 물건 이름 대기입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다음에 이어질 말은 무엇일까요? 네, 오는 말이 곱다죠. 이렇게 속담의 앞부분을 듣고 뒷부분을 맞추거나 반대로 뒷부분을 듣고 앞부분을 맞추는 퀴즈입니다. 혹은 골로 요강, 다듬이돌처럼 요즘은 잘 쓰지 않는 옛날 물건 이름을 듣고 그것이 무엇인지 설명하거나 반대로 설명을 듣고 물건 이름을 맞추는 게임도 좋습니다. 우리의 장기 기억력을 자극하고 즐거운 추억도 떠올릴 수 있는 게임입니다. 네 번째 게임은 간단한 계산 암산하기입니다. 시장에서 물건값을 계산하거나 간단한 덧셈 뺄셈 문제를 암산으로 풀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3 더하기 8 빼기 5는 얼마일까요? 잠시 멈춤 네, 6이죠. 15 더하기 7은? 잠시 멈춤 22입니다. 계산기를 사용하기보다 머리로 직접 계산하는 습관은 뇌의 계산 능력과 작동 기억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손가락 운동과 두뇌 게임을 할 때 기억해 주시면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재미있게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숙제처럼 느껴지면 오래 하기 어렵겠죠? 그리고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창하게 시간을 내기보다 아침에 일어나서 몇 분, TV 보면서 몇 분, 잠들기 전에 몇 분씩이라도 습관처럼 해보세요. 친구나 가족, 손주들과 함께 하면 더욱 즐겁고 효과적입니다. 서로 문제도 내주고 웃고 이야기 나누는 과정 자체가 훌륭한 두뇌 자극이자 정서적 교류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오늘 알려드린 운동과 게임은 치매를 예방하고 뇌 건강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활동이지 이미 진행된 치매를 치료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만약 기억력 저하나 인지 능력 변화에 대해 심각한 걱정이 되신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우리의 뇌를 젊고 건강하게 지키는데 도움이 되는 손쉬운 손가락 운동과 재미있는 두뇌 게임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으셨죠? 뇌 건강은 특별하고 어려운 활동으로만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일상 속에서 손가락을 부지런히 움직이고 즐겁게 머리를 쓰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소중한 뇌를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좋습니다. TV 보시면서 손가락 운동을 따라 해보시고 식구들과 끝말잇기나 숫자 게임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뇌가 즐거워하는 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오늘 황금노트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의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이 즐겨하시는 다른 두뇌 운동이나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